창문에 비치는 새벽 햇살이 한영주의 주름진 손을 비춥니다. 50년간 학생들의 장문을 첨삭하던 그 손이 이제는 떨리고 있습니다. 우체부가 문 앞에 놓고 간 꾸러미 하나 때문입니다. 반송 불가. 수취인 불명. 빛바랜 도장이 여러 번 찍힌 편지들이 고무줄로 묶여 있습니다. 발신인 란에 적힌 이름을 보는 순간 영주의 심장이 멈춘 듯 합니다. 강도윤. 40년 전 결혼식 전날 밤 갑자기 사라져버린 그 이름입니다. 영주는 편지 하나를 조심스럽게 펼칩니다. 세월로 누렇게 변한 편지지에는 정성스러운 글씨가 적혀 있습니다. 영주야, 미안하다. 내가 떠난 이유를 언젠가는 말해야겠다. 내가 행복하길 바라며. 날짜는 40년 전 그날부터 매년 같은 날짜가 찍혀 있습니다. 커피잔을 들던 영주의 손이 덜덜 떨립니다. 40년간 묻어두었던 상처가 다시 벌어지는 느낌입니다. 그때 현관문이 열리며 장녀 수진이 들어섭니다.
엄마 또 편지 보시는 거예요? 요즘 사기가 많다니까.
수진이 편지를 보더니 얼굴이 굳어집니다.
설마 이거 그 사람 강도윤이에요?
수진아, 이건. 영주가 말을 잇지 못합니다.
엄마 정신 차리세요. 40년 전에 엄마 버리고 도망간 사람이에요. 지금 와서 왜?
목소리에 분노가 섞입니다. 해질 무렵 영주는 홀로 편지들을 다시 읽습니다. 각각의 편지마다 그녀의 근황을 아는 듯한 내용들이 적혀 있습니다. 아이들의 입학, 남편의 승진, 심지어 남편의 장례식까지. 어떻게 이 모든 걸 알았을까요? 문득 현관문을 두드리는 소리. 영주가 문을 열자 백발의 노인이 서 있습니다. 구부정한 등, 깊게 파인 주름, 하지만 여전히 맑은 눈동자.
강도윤입니다. 영주야.
그의 목소리는 쉰 목소리지만 여전히 따뜻합니다.
미안했다. 정말 미안했다.
영주는 말없이 그를 바라봅니다. 40년의 세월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듯 합니다. 동시에 2층에서 내려다보는 수진의 차가운 시선이 느껴집니다. 왜 이제야? 영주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말해야 할 게 있어. 아니, 돌려줘야 할 게 있어.
도윤이 들고 온 낡은 가방을 들어 보입니다. 그 순간 영주는 깨닫습니다. 편지들의 날짜가 모두 같은 날인 이유를, 그리고 왜 이제야 도착했는지를. 누군가 40년간 이 편지들의 배달을 막아왔다는 것을. 영주는 밤새 잠들지 못합니다. 도윤의 등장으로 집안이 뒤숭숭해졌기 때문입니다. 장남 준호가 새벽에 들어오며 투덜댑니다.
엄마, 진짜 그 사람 받아들이실 거예요? 수진 누나가 엄청 화나 있던데.
영주는 찬물로 얼굴을 씻으며 생각에 잠깁니다. 40년 전 그날, 도윤은 분명 꼭 기다려달라고 했었는데 다음 날 아침 종적을 감췄습니다. 예비 신부였던 영주는 홀로 하객들에게 고개 숙여 사과했습니다. 아침 식탁에서 가족 회의가 시작됩니다. 막내 미래가 먼저 입을 엽니다. 엄마가 결정하세요. 저희가 간섭할 일이 아니에요.
미래야, 넌 세상 물정을 몰라.
수진이 날카롭게 반박합니다.
엄마 재산 노리는 것 뻔해. 나이 들어서까지 이런 피해 당하시면 어떡해.
누나, 좀 심하지 않아요? 준호가 끼어듭니다.
그때 시어머니 명자가 방에서 나옵니다. 평소와 달리 눈빛이 또렷합니다.
영주야, 그 사람하고 얘기 좀 해야겠다.
어머니, 기억하세요? 영주가 놀라며 묻습니다.
기억하고 말고.
그때
다 너를 위한 일이었어.
명자의 목소리에 묘한 무게감이 실립니다. 오후, 영주는 도윤과 동네 카페에서 만납니다. 도윤은 떨리는 손으로 커피잔을 들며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날 밤 누군가 나를 찾아왔어. 너하고 결혼하면 안 된다고 했지. 왜냐하면
도윤이 말을 멈춥니다. 왜냐하면
내 뱃속 아이가 위험하다고 했어.
영주의 얼굴이 하얗게 질립니다. 40년 전 그녀는 임신 초기였습니다. 하지만 결혼식이 무산된 충격으로 아이를 잃었습니다. 누가 그런 말을?
정확히는 기억 안 나. 목소리만 기억해. 나직하고 위협적인.
도윤이 고개를 떨구며 말합니다.
겁쟁이처럼 도망쳤어. 나중에 후회했지만 이미 넌 다른 사람과 결혼했더라.
그날 밤 영주는 고인 남편의 책상 서랍을 뒤집니다. 오래된 다이어리 속에서 희미한 글씨를 발견합니다. 강도윤 처리건 마이너스 완료. 그 아래 알아볼 수 없는 전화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영주의 손이 떨립니다. 남편이 정말로 도윤을 쫓아낸 것일까요? 아니면 다른 누군가가? 아침부터 집안이 전쟁터입니다. 수진이 변호사답게 차갑게 선언합니다.
이제부터 그 사람 출입금지예요. 법적 조치도 검토하고 있어요.
누나, 좀 심하지 않아요?
준호가 항의합니다.
혹시 진짜 억울한 일이 있었던 건 아닐까요?
준호야, 넌 또 사람 좋게 생각하고.
수진이 혀를 찹니다. 미래는 카메라를 들고 모든 대화를 녹화합니다.
이 모든 게 우리 가족사의 일부예요. 기록해둬야 해요.
뭘 기록해?
창피한 일을.
수진이 인상을 찌푸립니다. 그때 영주가 오래된 사진첩을 들고 나타납니다. 얘들아, 이거 한번 봐. 40년 전 가족 사진들 사이에서 낯선 남자 한 명이 뒤편에 서 있습니다. 정장을 입고 비싸 보이는 시계를 찬 중년 남성입니다.
이 사람 누구지?
사진을 자세히 들여다봅니다. 수진의 얼굴이 굳어집니다.
이 사람 혹시
이 사람 누나 로펌 단골 고객 아니에요. 제가 법무 상담 받으러 갔을 때 봤는데.
정민석 회장?
영주가 사진 뒷면을 뒤집어 보니 희미하게 연필로 적힌 글씨가 보입니다. 동업자 정민석과 함께 1985년 3월. 동업자. 미래가 되묻습니다.
그때 명자가 거실로 나와 사진을 보더니 픽 웃습니다.
그놈이 아직도 살아있구나. 참 지독하게도.
어머니, 이분 아세요? 영주가 급하게 묻습니다. 하지만 명자는 다시 멍한 표정으로 돌아가며 중얼댑니다.
뭐가?
뭐가? 오후, 준호는 혼자 도윤을 찾아갑니다. 동네 여관에 머물고 있는 도윤에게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정민석이라는 분 기억하세요?
도윤의 얼굴이 순간 굳어집니다.
그 이름을 어디서?
저희 어머니 사진에 있더라고요. 아버지 동업자였다던데.
정민석.
도윤이 주먹을 쥡니다.
그 자식이 아직도.
그 순간 준호는 깨닫습니다. 40년 전 그날 진짜 무슨 일이 있었다는 것을. 동네 우체국. 30년간 이 마을의 우편을 책임져온 박우채 국장이 마지막 근무일을 맞았습니다. 그는 영주를 따로 불러냅니다.
선생님, 죄송한 말씀 드릴 게 있어.
무슨?
그 편지들 말이요. 강도윤 씨가 보낸 편지들.
박 국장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사실 배달하지 말라는 부탁이 있었어.
영주는 의자에 주저앉습니다. 누가 누가 그런 부탁을?
돈봉투와 함께 왔어. 한 달에 한 번씩 꼬박꼬박. 그 편지들 절대 배달하지 말라고. 만약 배달하면
박 국장이 말을 삼킵니다. 만약 배달하면?
우체국을 그만둬야 한다고 했어. 가족들 생계가 달린 일이라. 죄송하오.
영주는 온몸이 떨립니다. 그래서 40년간 그 편지들을 숨겨둔 거군요.
이제 은퇴하니까 양심상 말씀드려야겠더라고. 그런데 선생님, 그 부탁을 하러 온 사람이 선생님 시댁 쪽 분이었어.
뭐라고요? 그게 대체 누구인가요? 영주는 집으로 뛰어갑니다. 명자의 방문을 거칠게 열며 소리칩니다. 어머니, 도대체 왜 그러셨어요? 왜 편지를 막으셨어요? 명자는 침대에 앉아 영주를 바라봅니다. 흐린 눈동자가 순간 또렷해집니다.
영주야. 넌 모르는 게 나아.
뭘 모르는 게 나아요? 제 인생인데.
그때는 정말로 어쩔 수 없었어. 그 사람 때문에 너희 둘 다 위험했거든.
명자의 목소리에 간절함이 배어납니다. 무슨 소리세요?
정민석. 정민석이 너희를 해치려고 했어. 그래서 강도윤을 보낸 거야. 내가 아니었으면.
명자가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며 쓰러집니다. 어머니! 구급차 사이렌이 울려 퍼집니다. 병원 응급실에서 가족들이 모입니다. 의사는 과로와 스트레스라고 진단하지만 영주는 다른 걱정에 사로잡힙니다. 그날 밤 영주는 명자의 방을 정리하다가 서랍 깊숙한 곳에서 희미한 서류를 발견합니다. 혼인무효 합의서 초안이라는 제목이 보입니다. 그리고 서명란에는 도윤의 이름이 타인의 필체처럼 서툴게 휘갈겨져 있습니다. 미래는 어릴 적 찍었던 가족 비디오 테이프들을 복원하기 시작합니다. 낡은 테이프들을 디지털로 변환하는 작업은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엄마, 이거 보세요.
미래가 컴퓨터 화면을 가리킵니다. 화면에는 40년 전 결혼식 전날 밤의 모습이 희미하게 나타납니다. 신부 대기실에서 누군가 서류에 도장을 찍는 실루엣이 보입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영주가 아닙니다.
이거 누구예요?
영주의 숨이 막힙니다. 화면을 자세히 들여다보던 미래가 놀라며 소리칩니다.
할머니 아니에요? 할머니 실루엣 같은데.
그 순간 도윤이 찾아옵니다. 수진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영주는 그를 들여보냅니다. 도윤 씨, 정말로 왜 떠났어요? 진짜 이유를 말해주세요. 도윤은 깊은 숨을 쉽니다.
영주야, 난 나쁜 선택을 했어. 그때 누군가 나를 찾아와서 말했거든. 내가 임신한 상태에서 나와 결혼하면 아이와 너 모두 위험하다고.
무슨 위험요?
정확히는 몰라. 하지만 그 사람이 보여준 게 있어. 사고로 위장한 협박 사진들. 임신한 여자들이 계단에서 떨어지고 교통사고 나고.
도윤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영주는 숨이 막힙니다. 그래서 도망친 거예요?
겁쟁이였어. 너를 지킬 다른 방법을 찾았어야 했는데.
도윤이 고개를 떨구며 말합니다.
그 후로 40년간 후회만 했어. 내가 다른 사람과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면서.
지켜봤다고요?
미안해. 스토킹은 아니고 그냥 내가 안전한지만 확인하고 싶었어. 편지도 그래서 계속 썼던 거야. 언젠가는 진실을 말해야겠다고 생각하면서.
미래가 비디오 화면을 다시 돌려보며 중얼댑니다.
그런데 왜 할머니가 서류에 도장을 찍었을까요?
영주와 도윤은 동시에 화면을 응시합니다. 그리고 깨닫습니다. 협박의 주체가 영주의 남편이 아니라 시어머니 명자였을 가능성을. 병원에서 의식을 되찾은 명자가 갑자기 또렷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영주야, 이제 말해야겠구나.
간병하던 영주가 깜짝 놀랍니다. 어머니, 기분이 어떠세요?
내가 한 짓을 말해야겠어.
명자의 눈에 눈물이 고입니다.
40년 전 그날 강도윤을 쫓아낸 건 나야.
어머니.
하지만 이유가 있었어. 그 애를 지키려던 거다. 영주 내 배 속 애를.
영주는 의자에서 일어나지 못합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정민석이 찾아왔어. 내가 임신한 사실을 알고 있더라. 그리고 말했지. 강도윤과 결혼하면 태아의 친부가 누군지 의심받을 거라고. 친자 검사를 해보겠다고.
영주의 세상이 무너집니다. 그게 무슨...
하지만 정민석이 무서웠다. 그놈은 무슨 짓이든 할 놈이었어.
명자가 흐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강도윤에게 거짓말했어. 검사 결과가 의심스럽게 나왔다고. 아이를 위해 떠나달라고.
거짓말.
검사 결과를 조작한 거야.
정민석이 시켰어.
내 남편도 속았어. 모두 다 속았지. 나만 빼고.
영주는 온몸이 무너지는 느낌입니다. 40년간 잃어버린 사랑, 잃어버린 아이, 모든 것이 한 사람의 조작 때문이었다는 것을. 그럼 제 아이는? 명자의 목소리가 더욱 작아집니다.
충격으로 유산됐어. 그때 너무 마음 아팠지. 내가 지키려던 아이를.
그 순간 수진이 들어와 모든 대화를 듣게 됩니다. 차가웠던 그녀의 표정이 처음으로 흔들립니다.
할머니. 그럼 정민석 회장이 우리 가족을.
그래. 그놈은 아직도 우리를 조종하고 있어. 내 로펌을 통해서 말이야.
수진은 전율합니다. 그녀가 맡고 있는 최대 클라이언트, 정민석 회장의 재산 관리 업무들이 떠오릅니다. 그리고 최근 그가 요청한 명가의 재산 승계 관련 법무 자문들까지. 준호의 사업 실패로 인한 빚독촉이 절정에 달합니다. 집까지 압류당할 위기에 처한 상황에서 영주는 절망에 빠집니다.
엄마, 제가 해결할게요.
수진이 나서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그때 도윤이 낡은 가방을 들고 나타납니다.
영주야, 이제 돌려줄 때가 된 것 같아.
가방에서 나온 것은 40년 전 계약서 원본들과 지분 증빙 서류들입니다. 모두 도윤의 이름으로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영주와 아이를 위해 마련된 것들이었습니다. 이게 뭐예요? 영주가 서류를 들여다봅니다.
내 남편이 정민석과 사업할 때 내가 비밀 투자자였어. 하지만 명의는 내 이름과 아이 이름으로 했지. 정민석은 그 사실을 몰랐어.
그럼 이 지분들이.
원래 내 것이야. 내 남편 것이 아니라 정민석이 40년간 가로챈 거지.
수진이 서류를 검토하더니 놀라며 소리칩니다.
예.
이게 진짜라면 현재 시가로 수백억 원이에요. 준호는 눈물을 흘립니다.
그럼 제 빚 문제는?
해결되는 게 아니라 아예 새로운 출발이 가능해.
도윤이 미소 짓습니다. 하지만 영주는 복잡한 심정입니다. 왜? 왜 이제야 말해주세요?
증거를 모으는데 시간이 걸렸어. 그리고
도윤이 망설입니다.
내가 오래 살 수 없을 것 같아서 서둘렀지.
그 순간 미래가 카메라를 들고 뛰어들어옵니다.
엄마, 우체국장 할아버지 말씀 들었어요? 그분 조카분이 있다고 했잖아요?
응, 왜?
제가 다큐 만들 때 도움 주시는 선생님이세요. 박승민 감독님. 그런데 할아버지가 방금 충격적인 얘기를 하셨어요.
영주와 도윤의 얼굴이 동시에 하얗게 질립니다.
승민이가 사실은.
미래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40년 전 보호시설로 보내진 아이라고.
영주는 비틀거리며 박승민 감독을 찾아갑니다. 편집실에서 작업 중이던 그가 영주를 보자 씁쓸하게 웃습니다.
이미 알고 계시는군요.
정말, 정말 당신이? 승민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어릴 때부터 기다렸어요. 언젠가 진실을 알 때까지.
그럼 왜 미래에게만?
미래 씨를 통해서 가족들을 지켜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때가 되면 말씀드리려고 했고요.
영주는 40년 만에 아들을 안아봅니다. 승민은 울음을 터뜨리며 말합니다.
엄마, 정말 보고 싶었어요.
집으로 돌아온 영주에게 가족들이 모여듭니다. 수지는 처음으로 울먹이는 목소리로 말합니다.
엄마 죄송해요. 그동안 너무 차갑게 굴었어요.
준호도 고개를 숙입니다.
형이 있는 줄도 모르고 정말 미안해요.
미래는 카메라를 들고 이 모든 순간을 기록합니다.
이제 진짜 완전한 가족 사진을 찍을 수 있겠네요.
명자는 병원에서 돌아와 도윤에게 고개를 숙입니다.
미안했네, 강도윤 씨. 나 때문에 40년을.
괜찮습니다. 이제 다 끝났어요.
영주는 도윤에게 다가가 묻습니다. 이제 정말 같이 늙어갈래요? 도윤이 영주의 손을 잡으려는 순간 그의 손이 심하게 떨리는 것을 느낍니다. 도윤 씨, 괜찮아요? 도윤이 씁쓸하게 웃습니다.
사실, 시간이 많지 않아. 위암 말기 판정을 받았거든.
가족들이 모두 충격에 빠집니다.
그래서 급하게 진실을 밝히려고 했어. 떠나기 전에 모든 걸 정리하고 싶었거든.
영주의 눈에 눈물이 흐릅니다. 그럼 이제 찾았는데.
하지만 의사가 새로운 치료법이 있다고 했어. 임상시험에 참여하면 가능성이 있다고.
그날 저녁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첫 가족 사진을 찍습니다. 영주, 도윤, 수진, 준호, 미래, 그리고 새로 찾은 큰아들 승민까지. 명자도.